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사람이 평생 숨겨진 출생의 비밀을 안고 살아가다 마침내 자신의 뿌리와 마주하고 복수를 완성하기까지의 기록입니다. 조용하지만 무겁고 느리지만 깊게 스며드는 이야기입니다. 편안히 들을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내 이름보다 먼저 비밀을 배웠다. 사람들이 나를 부를 때마다 그 이름이 온전히 내 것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던 이유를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이해하게 되었다. 우리 집에는 웃음이 없었다. 대신 술 냄새와 긴 침묵이 늘 방안을 채웠다. 어머니는 내 생일을 챙기지 않았다. 달력에서 그 날짜를 일부러 지워버린 사람처럼 그날이 되면 집에 늦게 들어왔고 술에 더 깊이 취해 있었다. 술 기운이 오르면 어머니는 늘 같은 말을 했다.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그 말에는 설명도 이유도 없었다. 하지만 나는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었다. 내가 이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뜻이라는 걸. 그래서 나는 울지 않는 아이가 되었다. 사랑받기보다는 미움받지 않기 위해 살아가는 법을 먼저 배웠다. 학교에서는 최대한 눈에 띄지 않으려 했고 집에서는 숨소리조차 줄였다. 어머니의 기분은 날씨보다 예측하기 어려웠다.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물건을 던졌고 어떤 날은 며칠씩 나를 투명인간처럼 대했다. 나는 그 모든 시간을 견디는 방법으로 성장했다. 12살이 되던 어느 밤 나는 우연히 들어서는 안 될 이야기를 들었다. 방문이 완전히 닫히지 않았던 밤이었다. 어머니는 전화기를 붙잡고 울고 있었다. 그 사람은 책임지겠다고 했어. 다 끝내고 데리러 온다고 했어. 조금만 기다리라고. 상대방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대신 길게 이어지는 침묵이 어머니를 더 무너뜨렸다. 전화를 끊은 뒤 어머니는 한참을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알았다. 내 인생 어딘가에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아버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그 사실은 희망이 아니라 공포였다. 어머니의 분노는 점점 더 날카로워졌고 그 끝은 늘 나였다. 맞는 날도 있었고 며칠씩 말을 하지 않는 날도 있었다. 나는 집에 있는 법을 잊어갔다. 학교가 끝나면 도서관으로 갔고 도서관이 닫히면 편의점 앞 벤치에 앉아 시간을 보냈다. 밤이 깊어져서야 집으로 돌아왔다. 20살이 되던 해 어머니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술에 취해 횡단보도를 건너다 사고를 당했다는 말을 들었다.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다.
하얀 천 아래 누워있는 어머니의 얼굴은 이상할 만큼 평온해 보였다. 하지만 어머니는 끝내 내 손을 잡지 않았다. 장례식장에서 나는 울지 않았다. 울음은 오래전에 말라버린 감정이었기 때문이다. 대신 장례가 끝난 뒤 텅 빈 집에서 유품을 정리했다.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여러 번 접히고 다시 펴진 흔적이 남아있는 출생신고서였다. 그곳에는 분명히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 이름을 읽는 순간 가슴이 내려앉으면서도 숨이 트이는 느낌이 들었다. 도망치던 질문이 마침내 형태를 갖춘 기분이었다. 나는 그날 처음으로 결심했다. 그 사람을 직접 만나겠다고. 아버지를 찾는 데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다. 이름은 바뀌어 있었지만 흔적은 많았다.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성공한 사업가, 자선 행사와 인터뷰, 모범적인 가장이라는 수식어. 사진 속 그의 옆에는 늘 웃고 있는 아내와 자식들이 있었다. 그는 잘 살고 있었다. 그 사실은 나를 밤마다 잠들지 못하게 만들었다. 우리는 무너져 내리는 삶을 버티며 살아왔는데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완벽한 인생을 살고 있었다. 그 차이가 견딜 수 없을 만큼 선명했다. 처음 그를 마주한 곳은 그의 회사 로비였다. 유리벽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었다. 엘리베이터에서 그가 내려 나를 스쳐 지나갔을 때 나는 그의 옆모습에서 내 얼굴을 보았다. 눈매와 턱선, 고개를 드는 습관까지 닮아 있었다. 아버지. 그는 걸음을 멈췄다. 천천히 돌아본 눈빛에는 놀람보다 불쾌가 먼저 담겨 있었다. 누구십니까? 당신이 버린 아이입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여긴 그런 이야기를 할 곳이 아닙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몇 번 더 만났다. 그는 끝까지 나를 딸로 인정하지 않았다. 대신 말했다. 젊었고 실수였고 책임질 수 없었다고. 이미 지켜야 할 가정이 있었다고. 나는 묻기만 했다. 우리는 왜 버려졌나요? 그는 늘 침묵으로 대답했다. 복수는 분노에서 시작됐지만 실행은 아주 차분하게 진행됐다. 나는 이름을 바꾸고 그의 회사에 계약직으로 들어갔다. 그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 오히려 성실하다며 몇 번이나 칭찬했다. 그 말이 들릴 때마다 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졌다. 나는 그의 주변을 관찰했다.
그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지, 명성, 신뢰, 그리고 완벽한 가족이라는 이미지. 나는 그 틈을 조용히 파고들었다. 시간이 흐르며 나는 그의 불법 자금 흐름과 숨겨진 거래를 하나둘씩 손에 넣었다. 밤마다 자료를 정리하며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다. 술에 취해 울던 얼굴, 나를 밀어내던 손, 그리고 끝내 나를 보호하지 못했던 침묵. 결정적인 날은 그의 생일 파티였다. 가족과 임원들, 기자들까지 모인 자리에서 그는 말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이라고. 그 말을 하며 그는 웃고 있었다. 그 순간 나는 준비해둔 자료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선물입니다. 그의 얼굴이 서서히 무너졌다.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에게 쏠렸다. 정적 속에서 나는 조용히 말했다. 당신은 아버지가 될 기회를 스스로 버렸어요. 그리고 오늘 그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그날 이후 그는 모든 것을 잃었다. 회사도 명성도 가족도. 언론은 그를 외면했고 사람들은 등을 돌렸다. 복수가 끝났지만 기쁨은 없었다. 대신 오래된 무게 하나가 천천히 내려가는 느낌이었다. 나는 다른 도시로 떠났다. 더 이상 숨지 않는다. 내 이름을 온전히 발음하며 산다. 아버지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였지만 동시에 내가 나로 살게 만든 이유였다. 나는 이제 그를 미워하지 않는다. 다만 기억할 뿐이다. 책임을 외면한 어른이 어떤 결과를 맞는지를. 그리고 오늘도 나는 살아간다. 비밀이 아닌 나 자신의 인생으로. 이야기는 끝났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떤 피는, 어떤 죄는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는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복수 이후에 시작된 또 다른 지옥이다. 나는 그 도시를 떠났지만 과거는 나를 놓아주지 않았다. 이름을 바꾸고 직업을 바꾸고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에서 살기 시작했지만 밤이 되면 늘 같은 꿈을 꾸었다. 무너지는 얼굴, 부서지는 가정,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나를 바라보던 그 사람의 눈. 사람들은 복수가 끝나면 마음이 편해질 거라 말한다. 하지만 복수는 상처를 덮지 않는다. 상처 위에 또 다른 상처를 얹을 뿐이다. 나는 매일같이 그 사실을 몸으로 배웠다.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받지 않으려다 이상하게도 손이 먼저 움직였다. 누나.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 목소리는 분명히 기억 속의 것이었다. 아버지의 합법적인 가정에서 태어난 아들, 나에게는 존재조차 허락되지 않았던 아이. 아버지가 자살을 시도했어요. 그 한마디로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됐다. 병원에서 본 아버지는 내가 알던 사람과 달랐다. 명성도 오만도 사라진 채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는 눈을 뜨자마자 나를 알아봤다. 그리고 울었다. 처음 보는 눈물이었다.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에게 건넬 말은 이미 다 끝났기 때문이다. 하지만 진짜 지옥은 그 다음에 열렸다. 아버지가 쓰러진 뒤 숨겨져 있던 이야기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올라왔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나처럼 태어나 존재를 지워진 아이들이 더 있었다. 2명, 3명, 그리고 그 이상. 그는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다. 책임지지 않은 관계, 지워진 생명, 입막음으로 해결한 과거. 그중 한 명이 나를 찾아왔다. 나보다 어린 여자였다. 그녀는 내 얼굴을 보자마자 무너져 울었다. 언니, 나도 버려졌어요. 그날 이후 나는 알았다. 이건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었다는 것을. 나는 단지 가장 먼저 칼을 쥔 사람일 뿐이었다. 아버지는 병실에서 나를 붙잡고 말했다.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나는 웃었다. 당신은 평생 한 번도 우리에게 기회를 준 적이 없어요. 그의 가족은 나를 원망했다. 모든 불행의 원인처럼 나를 몰았다. 그의 아내는 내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울었다. 우리 가정만은 지켜달라. 그 말은 너무 늦었다. 나는 나처럼 버려진 아이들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했다. 각자의 증거, 각자의 기억, 각자의 상처를 모았다. 진실은 하나의 목소리가 될 때보다 여러 개의 절규가 될 때 더 강했다. 기자회견 날 우리는 같은 자리에 섰다. 카메라 앞에서 나는 말했다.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 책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다시 한번 뒤집혔다. 그의 이름은 완전히 지워졌다. 남은 것은 죄와 기록뿐이었다. 그날 밤 병원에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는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나는 울지 않았다. 대신 긴 숨을 내쉬었다. 끝났다는 안도감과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는 허무가 동시에 밀려왔다. 며칠 뒤 그의 유서를 받았다. 거기에는 단 한 문장만 적혀 있었다. 이제야 내가 저지른 일의 무게를 안다. 나는 그 종이를 접어버렸다. 너무 늦은 깨달음이었다. 지금 나는 과거를 숨기지 않는다. 나와 같은 사람들을 돕는다. 이름 없는 아이들이 다시는 침묵 속에서 자라지 않도록. 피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남는다. 복수는 끝이 아니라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불편했다면 그 불편함이 바로 우리가 외면해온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진실로 찾아뵙겠습니다.